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먼저 속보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이 2배로 확대됩니다. 취약계층에 대한 난방비 지원 확대 내용인데요. 15만 2천 원에서 2배로 인상된 30만 4천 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사회적 배려 대상자에 대한 가스요금 할인액도 현재는 9,000원에서 36,000원까지인데요. 이것도 18,000원에서 72,000원까지 확대됩니다. 난방비 폭탄, 가스비 폭탄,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겨울과 비교하면 약 40% 정도, 어떤 곳에서는 거의 2배 이상 요금이 인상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도 예상하지 못했던 난방비 폭탄 청구서를 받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방비를 조금 더 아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또 이렇게 난방비가 갑자기 인상된 이유는 뭐냐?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 하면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을지, 또 왜 이렇게 갑자기 난방비가 올랐는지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방비는 이미 2021년부터 요금을 올렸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2021년 겨울에 난방비 부담이 많이 있었는데요. 또 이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LNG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약 40.5% 정도가 올랐었는데요. 이렇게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2022년 4월, 7월, 10월 38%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난방비 2021년까지는 계속 동결되어 오다가 2022년 10월 1메가칼로리당 66.98원이었던 것이 10월에는 89.88원, 그러니까 약 38%가 인상된 겁니다. 여기에 가스공사에서는 누적 적자가 8조 8천억 정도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요금 인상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난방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부분 중앙난방 또는 개별 난방, 지역 난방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개별 난방이고요. 중앙난방이나 지역 난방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아파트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중앙난방 시스템은요, 대부분 구축 아파트, 그러니까 옛날에 지어졌던 아파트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단지 안에 있는 중앙 보일러실에서 가정으로 열과 온수를 공급해주는 방식인데요. 전국 주택의 약 16% 정도를 차지합니다. 지역 난방은 최근에 건설되는 아파트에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뜨거운 물을 공급받아서 설치된 보일러 열교환기를 통해서 가정에 공급해주는 방식입니다. 전국 주택의 약 22% 정도 사용하고 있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 개별 난방 방식입니다. 원자재 값이 오르게 되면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전국 주택의 약 52% 정도가 개별 난방, 그러니까 절반 이상은 개별 난방 시스템이다. 그러니까 오래된 아파트는 중앙난방 방식, 최근에 건설된 아파트는 지역난방, 그리고 빌라나 다세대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개별 난방 방식을 사용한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추운 날 난방비 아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많은 금액을 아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쓰고 노력한다면 조금이나마 난방비를 줄일 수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꼼꼼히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외출 모드를 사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특히 지역 난방 같은 경우에는 더 자세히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보일러를 찾아보시면 외출 모드가 있습니다. 평소 외출을 할 때 이렇게 외출 모드를 눌러놓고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한겨울, 그러니까 지금처럼 꽁꽁 어는 추운 날씨에는 외출 모드 사용을 하실 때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지역 난방 같은 경우에는 외출 모드 사용을 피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파가 찾아올 때는 외출 모드를 사용했다가 다시 집에 왔을 때, 그러니까 난방을 다시 시작할 때 가동 시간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방비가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출 모드보다는 내가 평소 사용하고 있는 설정 온도, 여기에서 1도에서 2도 정도 낮추어서 설정해주고 외출하는 것이 오히려 난방비를 절약하는 꿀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 난방 사용하시는 분들은 특히 외출 모드를 사용하지 말라 하는 내용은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또 하나는요. 내가 잘 안 쓰는 방이 있을 겁니다. 이런 방, 난방 밸브 잠궈두는 것이 좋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요. 만약 안 쓰는 방이라 하더라도 70%에서 80% 정도만 잠그는 것이 낫습니다. 난방 밸브를 아예 잠궈두게 된다면 너무 추워졌을 때, 이럴 때는 주변에 있는 공기를 이 방에서 빼앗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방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분배기에서 가까운 방은 더 빨리 따뜻해지는데요. 이런 방은 살짝 밸브를 잠그는 것도 집안 전체의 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배기에서 가까운 방이라면 살짝 밸브를 잠궈 두시는 것도 난방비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예약 기능을 사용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은 쉬었다가 2시간, 3시간 정도는 쉬었다가 1시간 정도는 보일러를 튼다. 이렇게 예약 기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차라리 난방을 충분히 한 상태에서 일정한 온도로 유지하는 것이 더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일정 시간 쉬고 일정 시간 가동시키는 예약 기능보다는 일정 온도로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효율이 높다고 합니다. 자, 또 하나는요, 가습기를 사용하시는 것. 이 방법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난방은 공기순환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습도를 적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열이 잘 되는 곳에서는 초음파 가습기, 단열이 잘 안 되는 곳에서는 가열식 가습기를 사용해 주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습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난방할 때 적절한 가습기를 통해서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래된 아파트에 살고 계신다면, 그러니까 10년 이상 정도 된 아파트라면 배관 청소를 한번 해보는 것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는 난방 효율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배관 청소를 해주는 것도 열 효율을 높이고 난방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겨울철 몇 도의 온도가 적정 온도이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일반적으로 겨울철 실내 온도 설정 적정 온도는 20도, 21도, 22도 정도가 적정 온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실내 온도 20도에서 22도 정도 설정했다면 추워서 어떻게 지내느냐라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지만 난방비를 아끼는데 가장 적절한 실내 온도는 20도에서 22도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온도를 설정하시고 잠옷을 입는다든지 수면 양말을 꺼내 신는다든지 또 다른 방법을 강구하는 것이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단열이 안 되는 창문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뽁뽁이를 붙이시는 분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온 그리고 단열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데요. 두꺼운 커튼을 설치한다면 1, 2도 정도의 열을 빼앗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창틀을 통해서 찬바람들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두꺼운 커튼을 설치해 주시면 실내 온도를 1도에서 2도 정도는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도 있습니다. 내가 지난해 사용했던 가스 사용량보다 7% 이상 절약했다면 캐시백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주택 난방용, 중앙 난방용 도시가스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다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데요. 올해 1월까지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도시가스 7% 이상 절감하게 된다면 캐시백 지급 단가가 높아집니다. 15% 이상 절감했을 때는 단위당 70원까지 다시 돌려주는 제도이니까요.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